초등학교 수학 지도를 위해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 초등수학 지도 원리와 방법, 자연수 개념 지도에 관한 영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연수 학습에 사용되는 여러가지 용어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범자연수, 기본 숫자, 수와 숫자, 명수법과 기수법, 기호와 상징 등에 관한 용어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연수 개념 지도에 사용되는 첫 번째 용어는 자연수와 범자연수입니다. 여러분, 자연수란 1, 2, 3, 4와 같이 어떤 물체의 개수를 셀 때 사용되는 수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범자연수란 무엇일까요? 혹시 범자연수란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네, 자연수에는 0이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수학을 가르치고 배우는 데 있어서 0과 자연수를 함께 처리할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러한 교수학적 필요에 의해 범자연수란 용어가 사용되고 만들어졌습니다. 범자연수를 한마디로 정의하면 0과 자연수를 포함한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0과 자연수를 범자연수라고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을 때 범자연수란 말이 나오면 0과 자연수를 의미하는 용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연수와 관련된 두 번째 용어, 수와 숫자입니다. 한번 다음 물음을 함께 살펴보면서 수와 숫자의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두 숫자 중 더 큰 것은? 자, 이 물음에 대한 답은 무엇일까요? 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5가 더 큰 수죠. 그런데 물음을 보시면은 다음 숫자라고 했습니다. 숫자. 그래서 이 물음에 대한 정답은 5가 아니라 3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네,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수는 넘버를 번역한 용어로, 그래서 수라는 것은 추상화된 관념입니다. 추상화된 관념. 관념, 다시 말하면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개념은 우리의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는 추상화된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볼 수 있을까요? 만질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겠죠. 이러한 개념들을 사람과 사람 또는 학습, 다른 용도로 의사소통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수를 밖으로 표현할 방법이 필요하겠죠. 네, 그러한 머릿속에 있는 관념을 의사소통을 목적으로 겉으로 표현하기 위해 사용된 것이 바로 숫자입니다. 숫자입니다. 그러면 다시 이 물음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자, 여기서 물음에서는 숫자라 그랬습니다. 숫자라는 것은 개념이 아니라 3과 5 쓰여진 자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더 큰 숫자는 3이 되겠죠. 만약에 이 물음을 다음 두 수 중 더 큰 것은, 그랬을 땐 답이 뭐가 될까요? 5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숫자라는 것은 어떤 개념을 표현하는 어떤 기호이다. 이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와 숫자 구별 되십니까? 네, 수라는 것은 하나의 개념이죠. 개념은 우리의 머릿속에 존재하는 것들입니다. 그러한 개념들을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겉으로 표현하겠죠. 그 표현하는 수단이 바로 기호이고, 수에 대한 기호가 바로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음 물음에서 다음 숫자 중 더 큰 것은 3일 것이고, 만약에 다음 물음을 다음 수 중 더 큰 것이라고 물어봤을 때는 5가 답이겠죠. 물론 실제 수업에서 학생들과 수업을 할 때 수와 숫자를 엄밀하게 구별해서 <laughs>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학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수와 숫자의 의미상의 차이는 알고 계시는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기본 숫자, 영어로는 digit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기본 숫자는 뭘 의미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기본 숫자는 0, 1, 2, 3, 4, 5, 6, 7, 8, 9와 같이 이 10개의 숫자를 기본 숫자라고 합니다. 근데 앞에 왜 기본이란 말이 붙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십진기수법, 특히 자연수는 이 10개의 숫자만 있으면, 10개의 수만 있으면 어떤 수든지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5라는 기본 숫자와 6이라는 기본 숫자와 7이라는 기본 숫자를 결합하고 여기에 자릿값의 의미를 추가하면 567이 되겠죠.
그래서 기본 숫자의 의미는 이 10개의 숫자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수를 만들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기본 숫자로 하고요. 기본 숫자의 개수는 0부터 9까지 총 10개를 의미합니다. 네, 기본 숫자의 개념 학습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용어는 기수법과 명수법입니다. 기수법은 한자로 수를 기록한다 할 때 기수법이 됐고요. 명수법은 수를 읽고 말한다, 명명한다 할 때 사용되는 이름 명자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풀어서 설명하면 기수법이란 수를 쓰는 방법, 기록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명수법은 수의 이름을 말하는 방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적인 예로 여기에 7이 있습니다. 7은 7. 우리가 학생들에게 수 개념을 가르칠 때 수를 쓰고 읽을 수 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수를 쓴다 할 때는 기수법, 수를 읽는다 할 때는 명수법이 되겠습니다. 자, 기수법과 관련하여 간단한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기수법은 아라비아 숫자라 그러죠. 근데 원래는 힌두 아라비아 기수법이라 그럽니다. 사실은 인도인들이 개발해서 그것들이 아라비아 상인들에 의해서 유럽에 전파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도 사람에게는 좀 억울하겠죠. 인도란 말이 없으면은 그냥 아라비아 숫자, 마치 아라비아인들이 만든 것으로 오해할 수도 있겠죠. 근데 실제로는 인도인들에 의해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러한 숫자가 아라비아 상인들에 의해 유럽에 전파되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말하면 힌두 또는 인도 아라비아 기수법이라고 명명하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인도 아라비아 기수법은 피보나치라는 수학자에 의해서 유럽에 처음으로 소개가 됩니다. 그때 당시에 유럽은 로마 숫자를 사용하고 있었겠죠. 로마 숫자, 뭐 이렇게 이게 바로 로마 기수법이겠죠. 로마 기수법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기수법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제 중세시대가 되면은 상업이 발전했겠죠. 상업이 발전하면 물건과 물건을 교환하던 시기에서 화폐로 교환한 시기가 다가오면서 많은 양을 계산할 필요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이런 로마 숫자로는 그러한 곱셈이라든지 나눗셈이라든지 더 나아가 큰 수에 계산하기는 너무나 번거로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13세기에 이르러 피보나치에 의해 전달된 이 아라비아 숫자가 그 콧대 높은 로마인들의 자존심을 무너뜨리면서 아라비아 숫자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13세기에 유럽에 전파됐으니까 한 힌두 아라비아 숫자가 전 세계 공용 숫자가 된 것은 불과 5, 6세기, 600년, 700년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명수법입니다. 명수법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수를 읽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특이하게 두 가지 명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곱과 같이 우리나라 순수한 명수법, 다시 말해 우리말 명수법이죠. 그런데 7이라고도 읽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한자 명수법이죠. 그래서 다음에 살펴보시겠지만은 어떤 수를 읽을 때 순수한 우리말 명수법을 사용해서 읽는 경우도 있지만 한자를 사용해서 읽어야 하는 명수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5cm라고 읽습니다. 25cm라고 읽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길이나 이와 같이 무게 등 어떤 단위가 사용되는, 즉 측정에서 사용되는 이런 수들은 반드시 한자 기수법으로 읽어야 합니다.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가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 회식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오늘은 소주를 각 1잔씩만 먹자라고 하겠습니다. 각 1잔. 적절한 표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건의 개수를 셀 때, 즉 이산양의 개수를 셀 때는 하나, 둘, 셋이라고 세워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각 1잔이 아니라 한 잔만 먹자 이렇게 하겠죠. 밤이 한 개 있습니다. 밤이 1개 있습니다. 뭐가 맞나요? 그래요. 밤은 하나, 둘, 셋, 넷 셀 수 있으므로 하나라고 해야 됩니다. 물론 예외도 있긴 합니다만 기본적으로 어떤 셀 수 있는 물건에 대한 수는 우리말 기수법을 사용하고 측정과 함께 사용되는 수는 한자 명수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네, 구별이 되셨는가 모르겠습니다. 다음 함께 살펴볼 용어는 기호와 상징입니다. 사인과 심볼. 좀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피아제는 이 둘 사이의 차이점을 구별하려고 노력했고 또 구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피아제의 관점입니다. 한번 같이 문제를 풀어보면서 두 용어의 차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래 그림 중 기호인 것을 모두 고르세요. 사인인 것을 모두 고르세요.
이 사인은 뭘까요? 여기 모자, 그냥 그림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모자 그림이 있고요. 점 7개가 있고요. 숫자 7이 있고요. 7과 7이라는 글이 있습니다. 여기서 기호는 뭘까요? 또 이 그림에서 심볼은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기호인 것은 7과 7, 7. 이것이 바로 기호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모자 7개와 점 7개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이 두 가지는 심볼이 되겠죠. 자, 그럼 이 활동에서 우리는 심볼과 사인의 차이점을 암묵적으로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생각하기에 심볼과 사인의 차이점은 뭘까요? 네, 그렇습니다. 기호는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는 7이라는 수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7을 이렇게 씁니다. 또는 이렇게 읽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쓰고 읽을 때 이 언어 안에 뭐가 7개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물론 이 7은 우리가 사회적인 규약, 약속에 의해 7이라고 쓰지만 단순한 이걸 하나의 기호로 봤을 때 이 기호 안에 7이라는 의미가 녹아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사회적 규약이고 약속으로서 7이라고 할 뿐이지 이 기호 안에는 7이라는 어떠한 의미도 담아있지 않다는 거죠. 이해하셨습니까? 우리가 7이라고 씁니다. 하나의 기호라고 봤을 때 이 7이라고 썼을 때 이 7에 7이라는 양의 의미가 용해되어 있나요? 담겨져 있나요? 전혀 그렇지 않죠. 사회적인 약속인 거죠. 그래서 기호란 것은 어떤 사회적인 약속에 의해, 기호의 특징은 사회적인 약속에 의해 어떤 만들어진 어떤 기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 이 그림 위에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러한 점이 있습니다. 이 안에는 일곱의 의미가 담겨 있나요? 네, 해석할 수 있겠죠. 정확히 일곱은 아니지만 일곱이라는 양을 이 그림을 통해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상징이라는 것은 일곱 자체, 7 자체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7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도록 형상화해 놓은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곱의 의미를 형상화해 놓은 것이다. 자, 기호와 상징의 차이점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호는 사회적인 규약에 의해 만들어 놓은 수체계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징은 기호 일곱 자체는 아니지만 수를 형상화해 놓은 대상들, 즉 인간이 이러한 그림을 봤을 때 일곱과 닮아 있음을 인지할 수 있는 형상이나 대상들을 우리는 상징 또는 심볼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게 무슨 뜻인가요? 이것은 사인일까요? 심볼일까요? 자, 우리는 이걸 보고 오른쪽으로 가라는 의미가 있음을 파악할 수 있죠. 그렇죠? 이것은 하나의 심볼이라고 보셔야 맞겠죠. 심볼. 물론 마찬가지 기호와 상징을 엄밀하게 구분하지는 않습니다만 피아제의 관점에 따른 것이고요. 또 우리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수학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본적인 기호와 상징의 의미도 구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자연수 개념 학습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용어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책을 읽으시거나 또는 저의 영상을 시청하실 때 기호나 상징, 수와 숫자 또 이런 용어들이 사용될 때 거부감 없이 받아들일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